쓰레기집 청소의 중심 소울크린입니다. 아침에 보셨던 그 쓰레기집이 이렇게 깨끗하게 변했습니다. 아침하고 똑같이 바닥 위주로만 이렇게 촬영을 하고요. 화장실 같은 경우 처참했었죠? 화장실은 정보 노출할 게 없으니까 쭉 한번 올려볼게요. 천장에 곰팡이까지, 등가세, 죽은 벌레들까지 어마어마했는데 깨끗이 다 치워냈습니다. 창문, 창틀은 자 말할 것도 없고요. 모두 깨끗이 다 치워냈습니다. 쓰레기로 가득했던 싱크대, 싱크대 배수관도 빵꾸가 나가지고 교체를 한 상태고요. 이렇게 깨끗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쓰레기집 청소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전국 어디서나 소울크린입니다. 참, 냉장고는 안 보여드렸네요. 냉장고 모두 비워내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깨끗하게 마무리가 됐어요. 지금 시간이 꽤 늦었습니다. 어, 오늘 정말 힘들었어요. 그래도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근데 이거 화장실 청소 다 해놨는데 다 때려 부신다 그러네. 누수가 있어가지고. 진작에 말해줬으면 설렁설렁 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깨끗하게 청소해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고 깨끗하게 소울크린.